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은 장미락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정케 하셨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신명기 교육을 합니다. 하나님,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이스라엘 아버지 광야 이 세대들에게 당부하고 당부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잘 살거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알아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일평생 살 때도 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신명기까지가 이제 모세가 기록한 모세 오경의 책이 됩니다. 어, 특별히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이스라엘 그 광야에서 태어난 그 후손들에게 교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보면 십계명도 나오고 뭣도 나오고 일상생활의 법도 나오는 것은 다시 모세가 그것을 니, 니, 그 뭐, 뭐, 묵상한다고 그러나 다시 리바 그 리, 리, 뭐, 뭐지? 다시 이렇게 되새김을 하는 거야. 되새김을 하면서 어, 리마인드 하면서 어, 간절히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주제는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응? 신명기의 핵심 주제는 뭐냐? 절대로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의 안타까운 심정을 알 수가 있잖아요. 응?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자만과 불순종으로 이끌 수 있는 망각의 위험을 강조해. 절대로 잊지 말라. 그래서 그들이 번성하게 되었을 때 번성함을 가져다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 음? 지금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잘 살고 있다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잊지 말라는 것이죠. 또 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불신했던 이전 세대에게 하신 것처럼 너희들을 징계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탐꾼의 보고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 쓰라린 기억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잘 알고 오늘 그림 그리기, 집에 가서 꼭 그림을 그려오자. 오늘은 좀 짧게 한 삼십 분 하니까 제가 또 오늘 제주도에 가야 돼. 음, 그래서 총회가 거기서 있어서 다시까지들 막 오라고 그러니까. 어, 내가 요즘, 요즘 좀 바빠요. 어. 그래서 그림 그리기를 유학생도 창세기 후에 집중을 안 했으니까 일주일 동안 시간을 두잖아. 오늘 그림 그리고 꼭 그림을 그리자. 그래서 신명기는 어, 뭐다? 잊지 말라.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친 모세의 고별 설교다. 어? 그래서 그림 그리기를 들어갑니다. 오늘 그림 그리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그림을 그려오니까 엄청나게 어, 정말 많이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일 차. 그러면 일 차 고별 설교는 일자를 약간 변형되게 일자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일자. 이게 일자야. 일자고 요 안에가 사해 이렇게 적으면 돼요. 음? 일자인데 그냥 일자 이렇게 하지 말고 밑에다 동그라미 하나 이렇게 하라고. 변형된 일자. 일 차 고별 설교의 내용이 나옵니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가 일 차 설교야. 모세 일 차 설교. 여기에는 가데스 바네아, 아모리 정복, 바산 정복, 그리고 절대로 율법을 지켜라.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 차야. 그 다음에 이 차 고별 설교는 네모를 크게 하는데 가운데 이 자를 쓰고 이 차 설교니까 이 자라는 표시를 하는 거야. 이 자를 하고 십계명부터 오 장의 십계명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받았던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시내산의 그림을 그립니다. 음, 음. 그래서 일 차 고별 설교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이 차 고별 설교는 이제 오 장부터 이제 쭉 진행이 돼서 몇 장까지냐? 일상생활의 법까지 이십오 장, 이십육 장까지 이제 이 차 고별 설교의 내용에 담습니다. 다음 그림. 그래서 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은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좌측에 위에다가 시내산 십계명을 그리고, 음?
이 차 고별 설교에 시내산의 내용이 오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나옵니다. 음? 오 장에 십계명이 나오고 육 장에 쉐마 들으라, 칠 장에 혼합금지, 팔 장에 정말 잊지 말라, 절대로 잊지 말라, 구 장에 일 차 돌판 사건, 십 장에 이 차 돌판 사건, 십일 장에 저축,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받고. 그래서 십일 장까지가 여기에 이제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차 고별 설교의 또 핵심의 하나는 지성소를 그리고 예배 장소가 나옵니다. 예배 장소가 나와서 지성소를 그리는 거예요. 요 위에 지성소를 그리고 여기에 십이 장에 예배 장소가 나오고 십삼 장에 우상숭배 금지가 나오고 십사 장에 여기 이제 나오고 십오 장에 면종규례가 나오고 십육 장에 삼 대 축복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쭉 나와서 예배 장소부터 우상숭배, 정부 음식, 우리가 이제 레위기에서 정부 음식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신명기는 뭐야? 모세가 되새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잊지 말라고 일 차 고별 설교에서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너희들이 어떻게 불순종했으니까 사 장에 꼭 율법을 지키라는 것이고, 이제 이 차 고별 설교에서는 십계명부터 되새김질하면서 마지막에 첫 소산물 십일조까지 절대로 지켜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 이 차 설교의 두 번째 그림은 지성소의 그림을 그리고 여기에 나중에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우리가 배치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후 이 차 고별 설교의 그림은 임금 왕자를 왕 대신, 제사장 대신, 선지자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왕 규례가 나오고 제사장과 선지자 규례가 나오고 그 규례를 임금 왕자에 나중에 정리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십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 정리가 될 거예요. 십구 장 도피성과 이십 장 전쟁 규례까지. 그래서 이스라엘 왕들이 가지지 말아야 될 것 십칠 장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단 지형을, 요단 지형을 지성소 밑에 그려. 요단 지형은 동그라미 두 개죠. 그 대신 이쪽 북쪽 갈릴리에 이렇게 좀 이렇게 삿갓처럼 해서 일상생활 법에 대해서 여기에서 이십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이 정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이 차 고별 설교는 신명기 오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가 이 차 고별 설교를 하는 거예요. 이 차 고별 설교. 음?
그래서 여기까지 그림은 다 이제 어떻게든 이해가 됐죠. 일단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겠지만 일주일 동안 이 그림만 그리는 거예요. 번호 내가 안 놓고 일주일 동안. 아, 번호를, 번호까지 놓아주고 갈까? 혹시 집에서 하학생 같이 또 열심히 하는 사람은. 그 다음에 삼 차 고별 설교가 이제 이십칠 장부터 삼 차 고별 설교가 나옵니다. 그래서 삼 자를 적고 밑에 쭉 줄을 그려. 삼 차는. 그러니까 일 차 고별 설교, 삼 차 고별 설교는 간단하고 이 차 고별 설교만 그 많은 내용을 특색에 따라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삼 차 고별 설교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십칠 장 에그아멘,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축복과 저주의 말씀할 때 아멘 하는 것이 나오고, 이십팔 장에 그 유명한 저축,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된다. 그 다음에 이십구 장에 이제 언약 갱신을 하는 거예요. 오늘 아까 언약 갱신. 우리가 언약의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체결하잖아요. 이십구 장에서 언약 갱신을 합니다. 하나님과의 다시 계약 갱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 장에서는 자신 있게 선택하라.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음? 우상 사이에 너희 집은 선택하라. 그래서 삼십일 장에 나중에 여기 이제 후계자가 나오고, 후계자 모세, 여호수아를 세우는 거. 삼십이 장이 모세의 노래, 삼십삼 장이 모세의 축복, 삼십사 장에서 이제 모세가 죽고 신명기가 끝나는 것입니다. 음. 음. 번호까지 놓아봐? 번호까지 놓으면 삼십사 장까지 너무 복잡하잖아. 그러니까 이 그림을 그리는 것이 중요하니까 요 그림만 다시 한번 설명하면, 신명기는 모세가 피를 토하는 심정을 가지고 느보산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들어가지 못하는 그 심정이 어쩌겠어. 응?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오면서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건을 통해서 광야 일 세대들이 다 광야에서 죽었잖아요. 이건 지금 광야 이 세대들한테 일 세대 중에 살아남은 사람은 딱 두 사람이잖아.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제발 너희 부모들의 전철을 밟지 말라. 오늘날 내가 주인한테 제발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켜라. 그것이 네가 살 길이다. 어? 네가 지금 친구들하고 왔다 갔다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응? 예배가 회복돼야 된다. 어? 그걸 모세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일 장은 나중에 여기에 번호를 두고 어? 가데스 바네아 에서 불순종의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응? 이 장은 아모리 족속을 정복하는 사건이 나오고, 삼 장은 바산을 정복하는 사건이 나오고, 사 장은 절대적으로 율법을 준수해라. 말씀을 지켜라. 그래서 일 차 고별 설교에는 일, 변형된 일자를 놓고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정리가 될 것이다. 자, 이 차 고별 설교를 또 합니다. 이 차 고별 설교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일어났던 십계명부터, 십계명부터 시작을 해서 일상생활의 십일조와 첫소산의 복까지 합니다. 이십육 장에. 그래서 시내산을 그리고 오 번의 번호를 놓고 십계명, 육 번을 놓고 그 유명한 쇠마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칠 장에 혼합금지, 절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가나안 칠족과 결혼하지 말고 구별해서 살아라. 팔 장은 절대로 잊지 말라. 하나님만. 음? 그래서 팔 장을 여기 놓고 구 장은 일 차 돌파 사건. 음? 일 차 돌파 사건이 나오고, 여기에 십 장은 이 차 돌파 사건을 기억하는 거. 그 다음에 십일 장은 저축. 저축은 알죠? 순종하면 복을 받고 대적하면 저주를 받고. 그래서 시내산에서 일어났던 사건들의 말씀의 내용이기에 십계명부터 저축까지를 시내산을 그리고 정리를 한다. 그 다음에 지성소를 그리고 예배의 장소의 문제가 나옵니다. 십이 장에. 십삼 장에 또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나와. 그래서 지성소를 놓는 거예요. 십사 장에 정부 음식에 대해서 다시. 근데 휘장에다가, 휘장이 지성소와 이 성소를 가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정부 음식도 정하고 부정한 음식을 가리기 때문에 기억하기 쉽게 십사 장을 정부 음식을 여기 있다. 십오 장은 면종규례, 면제령, 종규례. 그래서 지성소에 하나님의 은혜로 어 이제 사함을 받고, 음? 그 면제년 칠 년마다, 음? 희년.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우리가 십육 장을 놓고 삼 대 절기에 대해서 어, 지성소에서 우리가 정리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 고별 설교에서 왕에 대해서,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부인을 많이 두지 말고, 왕에 대해서 왕 규례가 십칠 장에 나옵니다. 십칠 장. 그리고 왕은 제사장 선지자의 기능이기 때문에 여기에 제사장 선지자 왕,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기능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십팔 장에 십팔 장을 양쪽에 놓고 제사장 선지자, 십칠 장은 왕규례, 그 다음에 십구 장에 서쪽 도피성, 이십 장의 전쟁 규례까지. 전쟁 규례도 이스라엘 왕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십칠 장에서 이십 장까지 여기에 이 차 고별 설교에 왕자를 넣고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일상생활의 법이야. 일차, 일상생활의 법. 그래서 이십일 장 응? 미포장 폐나, 여기는 이창성, 여기는 총진자. 어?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 뭐겠어? 응? 이, 여기는 이제 그렇게 우리가 잘 정리해. 나중에 이십일 장 미포장 폐나는 정말, 응? 우리가 이제 하지만은 여기에 이제 그 미결 살인 사건, 포로된 자, 어? 장자권, 이제 그런 거를 이십일 장에서 다 정, 일상생활의 법이 나와. 그 다음에 이창성이 나오죠. 이창성. 이름이 이창성인데 왜 이창성이냐? 거기에서 이웃사랑, 창조질서, 성도덕에 대해서 이십이 장에 이창성이다. 그 다음에 총진자, 총회에 못 들어올 자, 우리가 음, 그 다음에 진영성결, 음, 자비의 법에 대해서 이십삼 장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이십사 장은 나중에 여기다 놓고 빈민규례, 이십오 장은 퇴계음, 형집행법에서 어, 태형, 음? 계대결혼, 음낭 잡은 여인에 대해서 여기 이제 이십오 장에서 정리하고, 이십육 장에 십일조와 첫 소산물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 차 고별 설교에서는 십일 조로부터 일상생활법까지 다 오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가 정리가 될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삼 차는, 삼 차 고별 설교는 그리심산 에발산에서부터 모세의 죽음까지. 음? 그래서 이십칠 장에 에그아멘, 에발산과 그리심산, 이십팔 장에 순종하면 복, 이십구 장에 언약갱신, 삼십 장에 선택하라, 삼십일 장에 후계자 여호수아를 생기고, 삼십이 장에 모세의 노래가 나오고, 삼십삼 장에 모세가 축복하고, 삼십사 장에 모세가 죽음으로 일, 이, 삼 차 고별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신명기가 끝나고 있다. 그래서 오늘 번호까지 놓으면 좋은데, 번호를 그러면 십 장까지라도 한번 놓고 갈까? 절반이라도? 하학생 어떻게 생각해? 그림만 집에 가서 그림은 다 이렇게 할 수, 할 수, 올 수 있겠죠? 정학생? 운전면허를 단번에 따버린 정학생? 대단한 사람이야. 주연이가 실수로 한번 떨어졌거든? 주연이급이야. <laughs> 그래서 이 그림을 삼십 번을 그리면 신명기 하면 이 그림이 딱 튀어나오면 다음 주에 번호를 놓고 하면, 그러면 오 분만 진도를 나가볼까요? 오 분만 나가보면 십 장까지라도 여기 시내산까지라도 번호를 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개론잡기를 뛰어넘어서 어, 장제목으로. 근데 이게 떨어가려면 뭐, 뭐죠? 어, 이게, 이게 막, 막 하니까. 일단 우리는 외우는 게 중요하니까 개론잡기는 다음 주에 하고, 오늘 십 장이나 십오 장까지 한번 번호를 놓으면 이 그림은 진짜 이십 장만 그려도 다 그려지거든요. 신명기 하면 일, 이, 삼, 이 장만 시내산. 어? 자, 장제목 기억하기. 자, 일 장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 무슨 사건인지 아시죠? 열두 명이 정탐꾼을 보내고 그 정탐꾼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죽은 사건. 일 장은 여기에 정리를 합니다. 이, 자, 이 장, 음, 어, 아모리족 정복, 아모리족 정복이 나옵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아모리족을 정복하라. 삼 장 바산 정복이었습니다. 오늘 십 장까지만 이렇게 하고 다음 주에 여기서 음, 사 장이 율법 준수. 그래서 일 자 고별 선교는 일 장부터 사 장까지다. 일 장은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회상하면서 절대 이런 불순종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아모리 정복, 욕망 묵상에 올라가서 정복하라는 거예요. 바산 정복, 그 다음에 꼭 율법을 준수하라는 거예요. 율법을 준수. 응? 이럼으로써 일 차 고별 선고가 끝나고 이 차 고별 선고는 십 계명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십 계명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주는 거예요. 십 계명 오 장 십 계명을 잘 지키라는 거예요. 십 계명. 응? 그 다음에 육 장 쉐마. 쉐마는 우리가 잘 알죠. 쉐마 교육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육 장. 칠 장 혼합금지. 가나안 칠족과 결혼하지 말고 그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응? 팔 장은 잊지 말라. 하나님을 잊지 말라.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응? 구 장 일 차 돌판 사, 돌판 파기 사건이 나옵니다.
그 죄 짓지 말라는 것이죠. 음? 그 다음에 십 장은 이 차 돌판. 요 십 장까지 우리가 좀 이렇게 그림만 암기해서 외우라고 그러면 너무 시시하다고 여기 용사들이기 때문에. 음? 더 이상 이제 진행은 안 하는데 혹시 여기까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궁금하시거나 좀 이상한 거 있으면, 신명기는 모세가 설교한 내용인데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설교한 내용이다. 모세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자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그 후손들에게 그렇게 지켜라고 설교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일 장은 왜 가, 가데스 바네아부터 시작할 거야? 가데스 바네아 사건 때문에 다 죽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가데스 바네아 사건이 이게 민수기 몇 장이 나와? 머리가 하얘졌어? 십삼 장. 십삼 장이잖아. 음? 그 다음에 십사 장에 백성들이 반역하고. 어? 그러니까 신명기는 배우면서 뭐가 해상이 돼야 된다? 앞장의 창세기부터 민수기가 해상이 돼야지. 그 내용을 가지고 지금 교육시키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는 민수기 십삼 장 가데스 바네아 사건. 그다음 아모리족 정복, 그다음 바산 정복, 그다음에 율법 준수. 음? 요 부분이 이제 출애굽기나 이렇게 다 나와 있죠. 오 장에 십계명이 나오죠. 음? 출애굽기 몇 장에 십계명?
삼, 아니 이십 아닌데? 이십인가?
이십 장. 아니면 내가 잠깐만이 아니라 머리에서 뛰어. 이십 장에 십계명이 나오잖아. 어? 이제 쇠마 들으라. 그다음에 가나안 지족 혼합금지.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앞에 내용들하고 하지만 딱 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 그다음에 팔 장에 너희 하나님을 잊지 말라. 구 장에 돌판 파기 사건이 나옵니다. 음? 그 다음에 십 장에 이 차 돌판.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이 앞에 출애굽기와 내용, 그러니까 창세기와 민수기의 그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리마인드, 교육을 시키는 것이 신명기다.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 일자만 그냥 쭉 일자 그려도 되지만 약간 이렇게 그리자. <laughs> 이렇게 해서 바산 정복 지형을 놓으니까. 그래서 이번 주에 어, 이 그림을 신명기하면 아, 일, 이, 삼 차, 이 차에서 시내산, 지성소, 왕, 일상생활, 요단 지형, 요 딱 그림이. 그래서 삼 차는 삼 차에서 이거를 이십 분, 삼십 분 하면 번호 놓고, 왜냐면 신명기는 각 장이 굉장히 깁니다. 이게 딱 장제목을 정리해 주지 않으면 읽으면서도 헷갈릴 수도 있어, 사람이. 이렇게 딱 정리를 해주면 아, 일, 이, 삼 차구나. 모세가 이렇게 다시 한번 일상생활의 법도 정말 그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후에 나오는 이십일 장부터 나오는 그 율례와 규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는구나. 이런 내용이 우리 머릿속에 다 살아 움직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 숙제는 일, 이, 삼을 이런 그 빈 노트에 일, 이, 삼을 적고 이걸 적고 요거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장제목을 외워오는 것입니다. 아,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신명기 정말 모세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라고 합니다. 성령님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새 힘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